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마추어 피싱티비 Bravebrothers의 호도로입니다. 네, 지난번 일 탄 영상으로 채널 소개 및 용감한 두 형제가 이십 대 보트를 사게 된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했는데요. 어, 구독자가 무려 여섯 명이나 늘었습니다, 여러분. 네, 감사드리고요. 자, 오늘은 보트는 비싸서 못 산다? 되게 다들 보트는 되게 비싸다고도 생각하시는데, 아, 글쎄요. 굉장히 뭐 자동차도 그렇고 어떤 재화든 간에 그 금액의 가격대는 뭐 천차만별이잖아요. 어, 우선 뭐 저희가 일단 소유하고 있는 이 여친몰래샀호 씨스타 사이오 모델에 대한 구매 비용과 어, 대략적인 유지 비용에 대해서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지금 영상이 이제 저희가 제일 처음으로 유튜브에 올렸던 마검포에서 보팅 낚시를 했던 영상인데요. 이 영상에 나오는 보트는 어, 전곡항에 있는 시스타 마린에서 구입한 씨스타 사이오라는 모델입니다. 어, 넓은 바다에서 작지만 조금이나마 눈에 더 잘 띄었으면 하는 바람에서 고른 색상이기도 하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색상이 노란색이라서 어, 이 보트가 검정색도 있었고 빨간색도 있었던 것 같아요. 저희는 근데 노란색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구매 시기는 어, 이천십칠 년 오월이니까요. 정확히 지금부터 한 이 년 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굉장히 빨리 시간이 흘러간 것 같은데, 엔진은 투사이클 삼십 마력이고요. 보트를 등록하기 위해서는 나중에 실제로 보트를 구매하시게 되면은 보시게 될 건데, 어, 수상 레저기구 안전검사증이라는 게 있습니다. 거기에 나와 있는 제원상의 길이가 사 점 영오 미터인데 이거는 뭐 실측할 때 약간의 오차는 있겠죠. 예, 그리고 뭐 이렇게 제가 제원상의 너비를 숫자로 말씀드리면은 감이 안 오실 것 같습니다. 뭐 너비도 궁금하실 거고요. 길이도 그렇고 또 사람이 직접 들어갔을 때 어느 정도의 크기인지 가늠하실 수 있도록 제가 직접 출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굉장히 가깝게 있죠. 어, 사이즈는 지금 왼쪽 보트가 뒤쪽으로 좀 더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오른쪽에 있는 승합차보다 좀 짧아 보이는데 길이는 비슷하고요. 어, 대신 가로폭은 굉장히 좁죠. 어, 일반적인 주차장 라인선에 쏙 들어갑니다. 네, 제가 지금 올라가 있는데 기존에 녹음한 게 마이크가 작아서 따로 녹음을 했고요. 어, 어둡지만 그래도 구분은 가능하네요. 제가 이렇게 앉았을 때 저 정도의 느낌입니다. 굉장히 아담하죠. 제가 이제 일 인칭 시점, 제가 바라보는 시점에서만 보는 것보다는 이렇게 제가 올라타 있는 거를 찍으면은 어느 정도의 보트 사이즈인지 가늠이 가능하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뭐 제가 뒤에 있는 저 가림막도 치우고 있는데, 지금 제가 이렇게 가리키는 방향이 두 명이 앉기 좋은 거고, 뒤쪽에 운전석에 한 명 정도 앉, 앉을 수 있는 에, 공간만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느 정도 길이인지 조금 가늠이 가셨나요? 에, 보트 사이, 사이즈를 부를 때 보통 뭐 십구 피트, 이십일 피트, 뭐 이십삼 피트, 이십육 피트 등의 피트 단위로 얘기를 하는데요. 어, 저희 보트 사 미터 정도면은 약 십삼 피트 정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나중에 다른 컨텐츠로 보트 보관 문제나 기타 등등의 댓글로 남겨주시는 질문들이 생기기 시작하면요, 어, 구독자분들의 니즈, 니즈에 맞는 영상을 추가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저희 보트의 총톤수 무게는 영 점 사 톤으로 되어 있고요. 승선 인원은 다섯 명으로 되어 있으나 사실, 어, 두세 명 정도가, 정도가 적당하다고 생각됩니다. 아까 보셨죠? 네, 다섯 명 앉아서 타시면은 그냥 앉아서 꼼짝마 자세로 바다 구경만 하시면 됩니다. 네, 여러분, 그럼 가장 중요한 가격을 말씀드려야겠죠? 예, 저희가 구매하려고 할 때 그 당시에 공개되었던 가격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가격표는, 어, 레저보트 매니아라는 그 보팅 낚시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가입되어 있고, 그리고 자료도 방대하게 많이 있는 그런 카페인데, 거기에 시스타 마린 사장님께서 올려놓으신 가격표예요. 지금 보여드리면은, 어, 이렇게 두 가지 모델에 대한 가격표가 있는데, 어, 기본형과 고급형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뭐 tiller 운전 타입은 이렇게 한 번쯤 바다 낚시 가보시면은 보통 고무보트가, 어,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핸, 뭐죠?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돌려가지고 핸들 말고 돌려서 돌리는 엔진 타입을 말하는 거고, 핸들형은 저희가 운전, 자동차 운전하는 것처럼 핸들로 되어 있는 타입입니다. 그래서 뭐 기본 사양이 이제 이렇게 구분되어 있는데, 어, 아마 이거 보시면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어, 이게 삼백만 원이면 고급형 핸들형 운전 타입으로 에프알피 보트를 살 수 있네? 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어, 저랑 제 동생도 고무 보트를 구매하려고 하다가 에프알피로 넘어갔다고 했잖아요. 저희도 이 가격을 보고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러니 당연히 여러분들도 이것만 봤을 땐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어, 자, 우리나라도 자동차를 살 때 옵션을 하나하나 더하다 보면은 가격대가 진짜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잖아요. 어, 저 고급형의 기준으로 삼백십오만 원인데 물론 옵션 없이도 보트는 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또 여기 옵션을 보면은 안 넣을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배가 나, 이미 나와 있는 상태에서 나중에 옵션을 넣는 게 사실 가능은 하지만 굉장히 불편하고, 요렇게 나온 애를 요렇게 만들어 달라고 하는 과정에서 얼마나 또 많은 이 뭐라고 하죠? 다시 배의 형태를 바꾸는 과정이 저는 이제 탐탁지 않았습니다. 물 위에 떠 있어야 되는 배가. 그래서 저희는 그 선택 옵션 사항을 다 넣었고요. 옵션을 다 합치면은 여기 삼백십오만 원에 저 세 가지 옵션 합치니까 사백 정도가 되더라고요. 자, 그러면 자 여기서 어, 사백만 원이면 보트를 탈 수 있느냐? 예, 탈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뭔가 빠졌어요. 노를 저어서 타야 됩니다. 네, 여러분. <laughs> 엔진이 빠져 있었죠. 그래서 노를 저어서 낚시를 할 수는 있겠지만 어느 누구도 그렇게 하려고 하진 않을 겁니다, 여러분. 그렇죠? 그래서 저희는 삼십 마력 도하치 엔진을 구매했고요. 뭐 설치비 이것저것 제외하고 하고서도 그냥 구매하는 비용만 삼백만 원은 넘게 들었던 것 같아요. 설치비까지 하면은 뭐 삼백오십까지는 들었던 것 같은데 더 들었는지는 제가 영수증을 남겨놓지 않아서 정확하진 않고요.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삼백에서 삼백오십만 원은 엔진값만 그 정도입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고급형으로 옵션을 넣은 저희 보트가 사백만 원 정도였고요. 엔진값만 삼백에서 삼백오십. 그래서 한 칠백오십 정도. 이렇게 되면 자, 슬슬 벌써 천만 원에 가까워지죠. 예, 그래서 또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laughs> 보트를 구매하면 보트를 끌고 다닐 수 있는 트레일러가 있어야 됩니다. 바퀴가 달린 트레일러 위에다 보트를 올려놔야 되고요. 그리고 물론 추가 옵션 사항이지만 휴대폰으로, 휴대, 휴대폰 업로드 하시는 분들 계시긴 하던데, 어, 바다 위에 내비게이션의 역할을 하는 어탐기, 바닷속도 들여다볼 수 있고요. 이 어탐기를 구매해서도 장착을 했죠. 이 비용도 한 백오십 정도 들었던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이제 뭐 배터리랑 엔진 같은 거 장착하는데도 또 비용이 추가로 들어가고요. 선수 가이드, 뭐 선수 가이드라 하시면은 뭐 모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트 앞쪽에 이 이제 철로 되어 있는, 철이 아니죠, 알루미늄인지 뭔지 모르겠네. 아무튼 그 용접되어 가지고 이렇게 손을 잡을 수 있는, 배에 부착되어 있는 걸 선수 가이드라고 하는데, 그 선수 가이드도 설치를 했고, 그리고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하기 위해서 보조 튜브도 설치하였습니다. 배 양쪽으로 보조 튜브를 설치했는데, 뭐 바다 위에서 안전보다 더 중요한 게 있겠습니까? 그리고 뭐 트레일러 등록비, 보트 보험료, 보트 취등록세, 기타 등등의 잡비가, 기타 잡비가 들어가는데 이 비용도 한 삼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 정도 들었던 것 같고요. 아, 또 하나 더 있습니다, 여러분. 거기에 보트를 실은 트레일러를 자동차로 끌려면은 또 견인 장치가 설치되어 있어야 됩니다. 자동차에. 그럼 또 견인, 견인 장치 설치 비용도 뭐 천차만별이에요. 뭐 툴레인가? 아무튼 뭐 좀 메인, 아, 잘 알려져 있는 브랜드는 좀 더 비싸기도 하고요. 그 이제 뭐 자동차 정비하는 곳에서 사설로 본인들이 만들어서 판매하는 그런 견인 장치도 있습니다. 뭐 이렇게 저렇게 해서 일단 비용이 들어갔고요. 어, 자동차 보험에도 또 견인 특약이, 특약이 들어가요. 아까 트레일러를 달고 자동차를 운전하니까 거기에 대한 특약도 넣어야 되고, 뭐 사고도 심심찮게 발생합니다. 바퀴가 달린 거 치고 사고가 안 나는 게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 너무 겁먹으실 필요는 없고요. 그 말고도 뭐 구매 항목을, 추가 구매 항목을 뭐 하나하나씩 나열하면은 영상이 거의 단편 영화 수준으로 길어질 거예요. 이 정도까지만 설명을 드리고, 그래서 최, 최종 옵션까지 다 넣고 최초에 바다 위에 저희가 배를 띄우기 위해 들어간 총 비용은 천백이십팔만 원 정도가 들어갔습니다. <laughs> 어떠신가요, 여러분? 이 정도 소형 에프아이피 보트를 운영하는 데 들어가는 아주 기초적인 최소 비용이라고 저는 생각이 되는데, 이보다 더 비싸면 비싸지 더 싼 보트가 있을까 싶어요. 물론 지금 이 년 전에 구매 비용이기 때문에 뭐 당연히 차이가 있겠지만, 어, 이 정도의 비용을 들여서 취미생활을 한다 라는 가정을 했을 때 여러분이 어떤 생각을 하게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 제가 여친몰래 사토를 구매하고 지금의 와이프한테는 백팔십만 원짜리 <laughs> 보트라고 했는데 속았습니다. 왜냐면은 제가 영수증까지도 만들어서 보여드렸기 때문이죠. 하지만 얼마 가지 않아 걸렸습니다.
아!
네, 사회 초년생인 제가 아무리 좋은 회사를 다니더라도 어, 이 정도의 초기 비용을 선뜻 감당할 수는 없습니다. 뭐 외제차 끌고 다니는 카푸어 남친 절대 만나지 말라는 그런 영상들이 유튜브에서는 제법 인기를 끌고 있던데요. 어, 저도 절대 만나서는 안 될 외제차를 끌고 다니는 남친이기도 했고요. 여자들이 가장 싫어하는 낚시 취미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지만 세상에서 제일 예쁜 와이프를 만나서 결혼하고 아주 잘 살고 있습니다. 저는 나름대로 현명한 소비를 하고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어, 그리고 저에겐 든든한 동반자들이 있습니다. 네, 제가 바로 보트를 구매했던 방법은요, 바로 n분의 일입니다. <laughs> 어, 네, n분의 일로 하면 가능하죠. 근데 사업은 공동투자를 하면 안 된다는 말도 있고, 아무튼 여러 명이 나눠서 뭔가 투자한다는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꺼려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어, 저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정답이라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요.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현명한 방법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음, 돈이 많다면 뭐든 상관이 없죠. 혼자 소유하고 가지고 있는 게 돈만 되면 가장 베스트합니다, 여러분. 적어도 저와 비슷한 상황에 놓여있는 사람들 중에서 보팅 낚시를 해보고 싶은 분들께는 이번 영상이 아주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어, 보트 사업장에 종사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영상을 싫어하실까요? 일 년에 우리나라에서 얼마나 많은 보트들이 판매될까요? 제가 봤을 땐 잘 그렇게 많은 보트들이 판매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오히려 이런 대안이 국내 보트 사업에는 더 큰 힘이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오늘은 제가 소유하고 있는 보트를 소개를 했고요. 얼마 정도 주고 샀는지에 대해서 가능한 디테일하게 액수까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 비용을 어떻게 충당했는지에 대해서 또 설명을 드렸고요. 제가 저랑 똑같은 입장에 놓여 계신 분들이 보트를 구매했을 때 조금이나마 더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생각에서 너무 영상의 시간이 좀 길어진 것 같은데요. 어, 그래도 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다음은 삼 탄에서는 보트는, 아, 보트만 사면 될 줄 알았다라는 타이틀로, 어, 이번에 좀 짧은 영상을 좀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 보트를 구매하고 나서 대부분 겪게 될 다양한 일들인데요. 어, 보트만 사면 될 줄 알았더니 이런저런 일들이 많이 발생했었거든요. 이런 것들 중에 제가 몇 개만 정리한 영상을, 어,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앞으로 AFTV Bravebrothers 채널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보트에 대해서 전혀 아는 것도 없는 저희들이 겪게 될 좌충우돌 이야기를 함께 공유하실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빠잉!